본인 소개하겠습니다. 김용환 분도입니다. 반갑습니다. 아침에 하느님의 사랑을 널리 알리며 밤마다 주님 진실, 밤마다 주님 진실하심을 알림이 좋으나이다. 하느님께 감사하며 주님 이름을 찬양, 하느님께 감사하며 주님 이름을 찬양. 야훼시여 당신 하신 일 어찌 이리 크신지요. 생각하심이 심히 깊으시나이다. 아침에 하느님의 사랑을 널리 알리며 밤마다 주님 진실하심을 알림이 좋으나이다. 박수! 자, 이번에는 여러분들이 많이 하시는 걸로 해볼게요. 내 생의 모든 거 다 아시죠? 육백십팔 번 켜주세요. 사무장님, 육백십팔 번. 둘, 셋, 넷. 내 생애의 모든 것 알고 계신 주님, 알고 계신 주님, 내 생애의 모든 것, 내 생애의 모든 것 살피시는 주님, 내 생애의 모든 것, 내 생애의 모든 것 당신께 드리니, 당신께 드리니 내 생애의 모든 것 받아주시옵소서. 어디에 앉아 있어도, 어디에 앉아 있어도 당신 알고 계시며 어디를 걸어가도 살피시는 임마누엘 주님, 내 생애의 모든 것 당신께 드리니 내 생애의 모든 것 받아주시옵소서. 아멘. 박수. 반갑습니다. 우리 코로나 이후로 이렇게 많이 모인 건 처음이죠? 얼마나 반가워. 옆에 계신 분들 반갑죠? 근데 마스크 쓰, 쓰고 있어서 그동안 얼굴이 편했는지 안 편했는지 어? 궁금한데 할 수 없어요. 그죠? 오늘 눈인사라도 반갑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옆에 계신 분 반갑게 인사 시작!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자, 이렇게는 하는 거는 우리가 전에 평상시에 하던 인사고 오늘은 특별하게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특별하게 손을 일단 비벼! 네, 오랜만에 만났으니까 재밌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손을 비비면 손에 뭐가 나와요? 땀이 나죠. 땀이, 땀 나기 전에 손이 뜨겁잖아요. 그죠? 손이 뜨거워지면서 열이 나는데 이 따뜻한 열로 옆에 계신 분을 일단은 옆에 사람 얼굴 한번 이렇게 봐봐. <laughs> 위아래로 아래, 위에서 아래로 훑어. 쫙! 어. 오셨으니까 옆에 계신 분 손을 따뜻한 손으로 머리를 쓰다듬어 주셔도 되고 어깨를 쓰다듬어 줘도 되고 등허리를 쓰다듬으시면서 하는 거예요. 잠깐 잠깐 내가 하라고 할 때 해. 막, 막 먼저 하면 안 돼. 제가 하라고 할 때 하세요. 머리나 어깨나 등을 쓰다듬으면서 인사말을 해야 돼. 뭐라고 하냐면 어머 어쩜 그렇게 눈이 예뻐 이렇게 인사하시는 거야. 가식적으로 하지 말고. 자, 손 비비고. 자, 옆에 사람 눈을 바라보면서 인사 시작. 어머 어쩜 눈이 그렇게 예뻐.
자, 인사 다 하셨어요? 자, 인사, 그러면 칭찬을 받았으면 가만히 있으면 안 되잖아. 어머, 어쩜 그렇게 눈이 예뻐. 그러면 양손을 귀를 이렇게 살짝 넘기세요. 넘기면서 한마디 하셔야 돼. 뭐라고? <laughs> 보는 눈은 있어가지고. 이렇게 하세요. 자, 자, 아시겠죠? 자, 인사 들어갑니다. 다시 한번 옆에 계신 왼쪽 오른쪽 두 번씩 하셔야 돼. 준비. 인사 시작! 어머, 어쩜 그렇게 눈이 예뻐. <laughs> 보는 눈은 있어가지고. 좋습니다. 사무장님, 지금 하는 거는 피피티를 안 싸주셔도 되고요. 그냥 쉬고 계시면 돼요. 자, 옆에 계신 분 손을 좀 잡아주세요. 오랜만에 손을 잡아야 저, 저, 정분이 나. 그죠? 역사가 손을 잡으면서 인사가 되는 거예요. 옆에 계신 분 손 잡고 살짝 올려볼까요? 조금만, 조금만. 식사하셨어요? 네. 그렇지. 밥 안 먹어서 이렇게 신날 리가 없어. 자, 식, 왼쪽으로 오른쪽으로 움직여볼까요? 네. 좋습니다. 이 상태에서 제가 노래를 맺고 같이 할 테니까 여러분들 함께 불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딱 노래를 부르시다가 옆에 계신 얼굴 또 한 번씩 이렇게 보고 입가에, 아, 마스크 썼으니까 잘 안 보이는구나. 전에 같으면 입가에 묻은 고춧가루 좀 띄워주고 그러려는데 마스크 써가지고 안 돼요. 자, 왼쪽 오른쪽 움직여 보겠습니다. 준비. 준비. 저 별은 나의 별, 저 별은 너의 별, 별빛에 물드는 밤같이 까만 눈동자. 저 별은 나의 별, 저 별은 너의 별, 아침 이슬 내릴 때까지. 라라라라 라라라라라라 라라라라라라 라라라라라라라 라라라라라라 라라라라라라 넓고 넓은 바닷가에 오마사리 집 한 채, 고기 잡는 아버지와 철모를 딸. 옆 사람 얼굴 보면서 내 사랑아, 내 사랑아, 나의 사랑 클레멘타인 늙은 아비 혼자 두고 영영 어디. 다시 한번 옆 사람하고 윙크하면서 내 사랑 내 사랑아 나의 사랑 클레멘타인 늙은 아비 혼자 두고 영영 어디 갔느냐. 함성과 박수. 자, 다 같이 손뼉 치면서 one, two, 셋. 퐁당 퐁당 돌을 던지자 누나 몰래 돌을 던지자 냇물아 퍼져라 멀리 멀리 퍼져라 건너편에 앉아서 나무를 씻는 우리 누나 손등을 간지러 두어라. 좋습니다. 자, 제가 손뼉 준비! 그러면 다 같이 야! 하시는 거예요. 손뼉 준비! <laughs> 그렇게 하시면 나를 상처 주는 거야. 잘하셔야 돼. 그래 내가 기쁘게 하잖아. 야! 이러면 내가 상처받아. 좀 잘 좀 해주세요. 자, 그러면 여기 일 분단, 몇 분단? 일 분단만 해보겠습니다. 일 분단만 손뼉 준비! 그러면 야! 하시는 거예요. 자, 일 분단만 손뼉 준비! 어, 나한테 감정 있어? <laughs> 잘하셨어요? 일 분단 잘하셨어요. 일 분단 박수 한번 주세요. 자, 여기는 몇 분단? 몇 분단? 누구 맘대로? 자기 맘대로. 좋아, 이 분단 좋다. <laughs> 자, 이 분단만, 이 분단의 명예를 걸고 손뼉 준비 좀, 야, 하셔서 손뼉 준비! 여기는 감정이 많이 섞였어. 자기는 삐졌다 이거야. 아! <laughs> 잘하셨어요. 자, 그러면 일 분단, 이 분단 다 같이 한꺼번에 손뼉 준비! 좋습니다. 이, 이 상태로 그대로 계세요. 이 상태에서 오른손, 오른손으로, 오른손으로 내 거를 쳐, 내 거. 그 다음에 옆에 쪽파, 오른쪽에 계신 분 손을 쳐, 네 거. 내 거, 네 거. 시작! 내 거, 네 거, 내 거, 네 거. <laughs> 잘하셨어요. 잘했는데, 요, 요거 놔두고, 이 손 가만 놔두고, 이렇게 한 손만 움직이면 편하잖아. 이렇게 하니까 잘 안 맞는 거야. <laughs> 자, 요거 가만 놔두고, 이렇게 한 손씩만. 시작! 내 거, 니 거, 내 거, 니 거, 내 거, 니 거, 내 거, 니 거, 내 거, 니 거. <laughs> 내 거, 니 거, 내 거, 니 거, 내 거, 니 거, 내 거. 퐁당 퐁당 돌을 던지자. 누나 몰래 돌을 던지자. 냇물아 퍼져라 멀리 멀리 퍼져라.
건너편에 앉아서 나무를 씻는 우리 누나 손등을 간지러 주어라. 어, 우리 광명지구 구역장님들, 반장님들이죠? 아, 수준이 높네. 잘하셨어요. 자, 일 단계에 넘어가고, 자, 다음 단계로 갑니다. 자, 내 거 시작! 내 거, 니 거, 내 거, 니 거. 이렇게 하다가 반대로 그러면은 갑자기 막 고민이 된다. 어, 아, 예. 갑자기 얼굴이 심각해졌어. 자, 내 거, 니 거 하다가 반대로 그러면 팔을 바꿔가지고 또 내 거부터 시작하면 돼요. 자, 오른손부터 준비 시작. 내 거, 니 거, 내 거, 니 거, 내 거, 니 거. 반대로 내 거, 니 거, 내 거, 니 거, 내 거. 반, 자, 옆에 사람 싸우지 말고 어, 손이 막 부딪히잖아. 그러면 그냥 아래 우리 웃으면서 넘어가세요. 자, 오른손부터 시작. 내 거, 니 거, 내 거, 니 거. 노래 시작. 몽당 몽당 도를 반대로 누나 몰래 도를 반대로 냇물 아파 반대로 멀리 멀리 퍼져 반대로 건너편에 반대로 나무를 씻는 반대로 우리 누나 손 반대로 간지러 주어라. 박수! 제가 여러분들이 마스크 쓰고 있는데 다 보여. 반대로 언제 하나 노래는 안 하고 반대로 언제 하나. <laughs> 자, 다음 단계로 넘어갑니다. 시작! 내 거, 니 거, 내 거, 니 거, 내 거, 니 거. 두 번씩. 어휴. 자, 세 번씩. 됐거든, 그거 아니거든. 바쁜 생활에 언제 이러고 있어? 착착착, 착착착. 이렇게 세야지. 세 번씩 시작. 잘한다. 잘한다. 두 번씩. 누가 세 번씩 했어? 한 번씩. 하나, 둘, 하나, 둘. 노래 시작. 몽당, 몽당, 도를 두 번씩. 누나 몰래 도 세 번씩. 냇물 아파 두 번씩. 멀리 멀리 퍼져 세 번씩. 건너편에 안 한 번씩. 나무를 씻는 두 번씩. 우리 누나 손 세 번씩. 간지러 주어라. 박수! 야, 아, 확실히 우리 지도 신부님이, 아, 지구 지도 신부님이 훌륭하셔서 그런지 어, 우리 다 다른 본당에서 오셨잖아요? 다 광명에 계신 분들이죠? 와, 자수하여 광명 찾자. 그, 그런 얘기 많이 들었어요. 와, 완전히 완전히 아재 개그다, 그죠? 우리 광명지구에 계신 우리 구반장님들이 다른 교구, 다른 그 지구보다 수준이 높으신 것 같아. 어. 근데 이런 얘기도 다른 데 가서 할까? 어, 똑같이 해요. <laughs> 아니, 굉장히 잘하셨어요. 자, 이번에는 어떻게 하시냐면 피존으로 섞을 거야. 자, 한 번부터 시작. 내 거, 네 거, 내 거, 네 거, 내 거, 네 거. 반대로 내 거, 네 거, 내 거, 네 거, 내 거, 네 거. 두 번씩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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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반대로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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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아셨죠? 자, 두 번씩 치다가도 반대로 오면은 두 번씩 치셔야 돼요. 자, 오른손부터 들어갑니다. One, two, 시작. 하나, 둘, 하나, 둘. 노래 시작. 퐁당, 퐁당, 도를 두 번씩 누나 몰래 돌아. 반대로 냇물 앞 반대로 멀리 멀리 퍼. 세 번씩 건너편에 앉아. 두 번씩 나무를 씻는. 세 번씩 우리 누나 손. 반대로 당신은 <laughs> 박수. 잘하셨어요. 이제 시간이 다 돼서 어, 오리엔테이션 시간이 아, 한 시 이십 분이니까 저는 어, 저 중간에 또 나타날 거예요. 걱정하지 마시고 집에 안 가고요. 끝날 때까지 있을 거예요. 여러분들 어, 재밌게 해드리려고 신부님이 저렇게 초대해 주셨어요. 그러니까 어, 오리엔테이션 시간 다 됐으니까 성가 백 번. 예, 요거 예, 관리자님 죄송합니다. 사무장님. 백 번을 힘차게 손뼉 치면서 우리 오리엔테이션 신부님 말씀 준비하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백 번 손뼉 치면서 one, two, 셋, 넷. 찬양하라 주님을 그 이름 찬양하라. 이제로부터 영원한 찬미를 드려라. 그 영광 태양보다 더 밝게 빛나시니 주의 이름 영원히 찬미 받으소서. 없는 일 없는 일을 보시고 주님은 주신다. 가난한 백성들 보사 일으켜 주시네. 그 영광 태양보다 더 밝게 빛나시니 주의 이름 영원히 찬미 받으소서. 그 누구를 주님과 그 누구를 주님과 비길 수 있는가.
그 높이 앉아 계시며 굽어보시도다. 그 영광 태양보다 더 밝게 빛나시니 주의 이름 영원히 찬미 받으소서. 사절 당신 백성 으뜸들 한자리 있게 하며 아들을 기뻐하시는 어머니 같도다. 그 영광 태양보다 그 영광 태양보다 더 밝게 빛나시니 주의 이름 영원히 찬미 받으 그 영광 태양보다 그 영광 태양보다 더 밝게 빛나시니 주의 이름 영원히 찬미 받으소서. 감사합니다. 자, 신부님 맞이할 때도 이거보다 더 큰 소리로 맞이하시기 바랍니다. 자, 신부님 모시겠습니다.